안녕하세요. 하우스투데이 이현숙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여주 현암지구 내에 있는 입지 좋은 전원주택 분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단지 앞에 여주 남한강 현암지구 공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파크 골프장 육십삼 홀, 또 테니스장, 야구장, 수상레저센터가 있습니다. 또 단지 내 십 킬로미터 이내에 골프장이 열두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안내드린 전원주택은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여주 전원주택입니다. 교통은 버스 정류장 도보 칠 분 거리에 있고요. 또 마트, 병원, 각종 편의시설 자차 오 분대로 이동하실 수가 있고, 또 여주역은 자차 십 분대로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전원주택은 서른한 세대 단지 형성되어 있고, 또 철근 콘크리트도 가능하고 또 목조주택도 가능합니다. 또 토지만 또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도 가능합니다. 오늘 안내드리는 모델하우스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대지는 백사십사 평을 사용합니다. 또 건축 연면적은 이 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삼십팔 평을 사용합니다. 또 난방은 엘피지 벌크, 또 상하수는 인입되어 있고 오피스는 지간입니다. 오늘 안내드리는 전원주택 분양가 오억 삼천만 원입니다. 대출은 오십 퍼센트 정도 예상이 되고요. 도심 속의 전망 좋은 여주 전원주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주차는 두 대 정도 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아직 마무리가 안 되어 있는데 참고해서 보시고요. 또 이 댁에서 사용할 수 있는 마당 공간인데 앞과 뒤, 옆에 마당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좌측에는 거실에서 나와서 사용할 수 있는 마당 공간이고요. 앞부분에는 잔디 마당으로 되어 있고, 또 거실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은 사용하기 편하게 합성 데크로 마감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공간은 생각보다 꽤 넓습니다. 우측에 보이는 창이 거실에서 나와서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고요. 또 우측에 또 잔디마당이 생각보다 꽤 넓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공간에는 예쁜 정원을 꾸며주셔도 되고, 아니면 텃밭을 활용하는 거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쪽 공간에 텃밭을 활용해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집 안으로 들어가는 현관문이 이쪽에 있어요. 뒤에 공간도 꽤 넓으니, 넓으니까 마당을 활용하시기에도 꽤 좋게 잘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마당 공간이 전체적으로 집 아우트라인에 마당 공간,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는 앞부분에 잔디마당이 있고요. 또 우측으로 보시면 뒷마당 공간이 있습니다. 잔디와 현무암으로 마당 공간이 예쁘게 잘 되어 있네요. 예, 집 안으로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바닥은 그레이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또 좌측에 일괄 적용되어 있고 우측으로 신발장 네 칸 되어 있습니다. 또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또 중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좌측에는 일 층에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거실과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공간 먼저 안내 드리고 방 안내 드릴게요. 네, 우측에는 주방 공간이 있고 또 좌측으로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 거실부터 안내 드리겠습니다. 거실에 천정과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우드톤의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또 거실에서 보이는 정면으로 보이는 창이 남서향입니다. 그래서 집 안에서 채광도 좋고 또 우측으로 보시면 채광 좋게 픽스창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쪽에 픽스창이 되어 있어서 어디에서나 채광이 잘 들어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거실 좌측으로 보시면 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거실 창 앞으로도 이렇게 앞마당으로 나갈 수 있게끔 데크가 마감이 되어 있어서 실내에서도 마당으로 나갈 수 있게끔 동선이 잘 되어 있습니다. 또 층고도 높아서 전체적으로 좀 개방감이 좋습니다. 또 주방 공간도 식탁등 밑으로 식탁은 사 인용에서 뭐 팔 인용까지 배치하셔도 공간 여유있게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또 우측으로 보시면 네, 우측에는 다용도실 공간이 있네요. 다용도실 공간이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서 이쪽에 세탁기와 건조기 배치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저 안쪽에는 보일러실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 안쪽에는 또 안 쓰는 물건 수납할 수 있게끔 공간 좀 여유 있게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상부장과 하부장이 라이트 베이지 컬러로 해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또 주방은 다 한샘 주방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이 기역자 동선으로 되어 있고요. 주부님들이 이용하기 편하게 동선이 잘 되어 있습니다. 또 화이트 컬러로 인덕션 삼 구 설치되어 있고요. 바로 위에 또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우측에 사각스퀘어 싱크볼 되어 있고요. 주방도 창이 우측에 또 되어 있습니다. 또 냉장고 배치할 수 있게끔 냉장고 박스가 짜여 있고요. 우측에는 광파 오븐 렌지와 밥통 놓을 수 있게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또 김치 냉장고는 이제 이 공간에 배치를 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좀 구분되어 있어서 좋고요. 전체적으로 집 안에서 채광이 잘 들어오게끔 창이 여러 군데 돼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보통 전원주택의 일 층에 방이 있는 게 많지 않은데 오늘 안내드린 세대는 일 층에 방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방도 넓게 되어 있고요. 현재 침대 퀸사이즈 배치했을 때 공간 여유있게 사용하게끔 되어 있고요. 또 붙박이장 네 칸과 파우더룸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장이 짜져 있습니다. 장이 더 필요하신다면 이제 이쪽에 붙박이장을 더 설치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침대 퀸사이즈 배치했을 때 공간 여유있게 되어 있고요. 안방에서도 창이 남서향으로 되어 있어서 방 안에서 채광이 좋습니다.
또 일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공용 욕실입니다. 안쪽으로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수전 되어 있고요. 변기하고 세면대, 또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습니다. 또 좌측으로 보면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부분이고요. 어, 계단 폭도 넓고 계단 경사도도 완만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벽면에는 화이트 컬러 도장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는 방 두 개와 공용 욕실과 넓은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이 층에서 사용하는 첫 번째 방입니다. 아이들 방이나 서재처럼 이용하시거나 아니면 게스트룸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방도 향이 남서향으로 되어 있고요. 앞에 또 테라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티테이블 놓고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있고요. 또 이 테라스 위쪽에 보시면 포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눈, 비 맞지 않게 테라스 활용하실 수 있게끔 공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티테이블 놓고 차 한잔 마시기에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또 이 방에도 붙박이장이 네 칸 짜여져 있어요. 그래서 수납 공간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도 수납 공간이 너무 잘 되어 있네요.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 붙박이장 세 칸 되어 있고 파우더룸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또 우측으로 보시면 어, 방으로 사용하는 공간이 이렇게 이 틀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는 문틀처럼 사각으로 구분되어 있어서 좀 더 방이 분위기 있게 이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음, 아이들 방이나 서재처럼 이용하시기에도 너무 좋게 이렇게 수납장과 구분되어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침대에 싱글 배치했는데 공간 여유있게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방 어디에서나 다 채광이 좋게 되어 있네요. 지금 보시면 여기도 남향으로 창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동네가 다 한눈에 보이게끔 픽스창이 되어 있습니다.
방 어디에서나 전망도 좋고 채광도 좋습니다. 방에서 다 수납 공간이 돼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층에서 사용하는 공용 욕실 부분이고요. 공용 욕실의 안쪽에 보시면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시전 되어 있고요. 생각보다 꽤 넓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에 욕조가 필요하신 분들은 욕조 배치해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 테라스 안내 드릴 건데 여기 테라스가 좀 보이네요. 변기와 세면대, 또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서 활용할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꽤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이 층에 테라스로 나가는 공간이고요. 이 안쪽으로 나가면 어, 바닥은 관리하기 편하게 타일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에 뭐 운동기구를 갖다 놓으셔서 사-, 활용하셔도 좋고, 또 어닝 같은 거 설치하셔서 이쪽에 티티블 놓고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테라스 공간이 꽤 넓습니다. 테라스도 안전하게 다 골조로 마감을 해놨고요. 또 테라스에서 활용할 수 있게끔 조명과 전기 콘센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실내 공간이 수납 공간도 잘 되어 있고 또 인테리어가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네, 오늘은 도심에서 가까운 여주 전원주택 안내 드렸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전원주택은 모델하우스는 현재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요. 만약에 목조주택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목조주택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토지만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도 가능하니까 자세한 문의, 유선 문의 주시고요. 또 방문 계획 있으신 분들은 하루 이틀 전에 미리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